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네, 최근에 핫했던, 핫했던 종목들과 그리고 우리 데이트레이딩 강의 들으시는 분들의 뭐 매매 내역이나 그 종목들, 어, 앞으로의 전망이나 이런 것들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네, 진행에 앞서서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영상에서는 종목 분석에 대해서 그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요. 네, 그 점은 조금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왜냐면은 제가 종목을 분석하는 방법을 그대로 다 그럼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주식에서 사실 종목 분석하는데 그렇게 많은 네, 분석 방법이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는데, 어, 그렇다고 해서 뭐 대충대충 알려드리는 것 같이 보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종목들의 흐름이 대체로 다 나타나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왜 그럴까? 어? 이 종목은 왜 그렇게 봤고 저 종목은 왜 그렇게 봤을까? 그 좋게 봤던 종목은 비슷한 패턴, 비슷한 흐름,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 이런 공통점을 찾는 데 좀 주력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좀 안 좋게 보는 종목은 역시나 비슷한 <clears throat> 종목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네, 비슷한 공통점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여러분들 그게 있어요. 뭐냐면은 주식 투자라는 거를, 네, 잠시만요. 뭐 간단하게 좀 이야기하고 넘어가죠. 네. 자, 주식 투자, 네, 주식 투자, 네. 특히 뭐 종목 분석, 네, 종목 분석을 할 때 제가 지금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저거 너무 많이 아실 필요가 없어요. 네. 여러분들 그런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생각이 많으면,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 네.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실 때요, 너무 생각이 많으면 안 좋았, 안 좋습니다. 그냥 이 종목의 재료, 그리고 차트 흐름, 그리고 패턴, 그리고 뭐, 뭐 그 외에 뭐 거래량이나 뭐 분봉의 흐름, 뭐 요 정도로만 그냥 간단하게, 어, 체크 사항을 잡으시고 종목을 대응하는 데 주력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종목이, 어, 뭐 이건 이렇고 저건 저래서 이건 이렇고 여기서 여기서 뭐 지지고, 지지고 볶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분석 암만 해봐야 그렇게 되나요? 안 됩니다. 네. 중요한 팩트 몇 가지만 딱 체크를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종목을 어떻게 대응하느냐, 네. 요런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셔야지 좀 더 깔끔하게, 네, 그리고 좀 더 승률 높게, 어, 투자에 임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런 주식 투자 종목 분석하는 방법들은 제가 일요일 방송에서도, 일요일 이제 공개 방송 하잖아요. 그때도 이제 제가 뭐 매매 팁을 많이 알려드리고 주식 공부하는 방법들도 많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는, 네, 뭐 카페도 자주 놀러와 주시고요. 그리고 저기 뭐야, 네, 일요일 방송에도 참여를 하시면은 네, <clears throat> 좋은, 네, 좋은 종목들 많이 알려드리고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자, 우리 카페는 네이버에다 인베스트 와이즐리라고 검색하시면 되고요. 지난, 지난 일요일날 말씀드린 종목이 국영지앤엠. 네. 자, 국영지앤엠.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요. 그리고 또 뭐야? 네, 파워로직스, 파워로직스 같은 날 말씀드렸어요. 네, 그리고 이것도 이제 상승으로 가고 있고요. 네. 좋은, 좋은 종목도 많이 알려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무엇보다 스스로, 어, 종목을 판단하고, 네, 스스로 투자 결정을 하실 수 있게 스스로 고기 잡는 방법, 수시로, 아, 스스로 주식 투자하는 방법을 하-, 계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는 카페에 자주자주 놀러와 주시면, 네, 제가 뭐라도 앞으로 계속, 네, 좋은 내용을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종목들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오늘 그, 오늘은, 음, 제가 맨날 대본 없이 그냥 진행하는 거다 보니까 조금 delay가 생기는 건 양해를 좀 해주시고요. 자, 오늘은 이천이십 년 네, 일월, 일월 이일입니다. 일월 이일 장 끝나고 또 제가 네, 잠깐 영상을 만들고 있고요. 네, 오늘 핫했던 종목이라 하면, 자, 안랩, 뭐야? 네, 안랩, 네, 안철수 뭐 정계 복귀, 네, 그 에스엔에스로 네, 그런 소식이 있어가지고 <coughs> 죄송합니다. 목감기가 좀 걸려 있어가지고, 자, 안랩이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왔고요. 그리고 네, 안철수주로 불리우는 써니전자, 써니전자, 써니전자는 상한가, 상한가 맞죠? 네, 상한가. 그리고 또 다른 안철수주, 네, 다믈멀티미디어, 네, 다물멀티미디어도 상한가. 자, 제가 봤을 때는 시간의 단위가 <laughs> 시작됐다고 하네요.
시간외 단일가 매매 시작되었습니다.
자, 제가 봤을 때는 안철수주는 자, 어, 최소 내일까지는 움직임 나옵니다. 네, 내일까지는 움직임이 좀 나와요. 자, 그런데 그 이후에는, 어, 조정이 나올 겁니다. 네, 이 다물도 그렇고, 그리고 요 써니전자도 그렇고, 그리고 네, 요 안랩도 그렇고, 네, 정계복귀 뉴스로 그냥, 네, 네, 그냥 지금 잠깐 오른 건데, 지금, 음, 뭐라 그래야 되죠? 어, 앞으로는 이제 여론조사 결과가 같이 발표가 되겠지만, 어, 강력하지는 않다. 네. 자, 뭐 지지자, 지지자분들께는 죄송하지만, 그냥 객관적인 시각으로, 저는 이제 정치적인 관점은 전혀, 네, 저는 여야 뭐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객관적으로만 주식쟁이 입장에서만 그냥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약하다. 그냥 오늘, 오늘은 너무 갑작스럽게 좀 저기가 돼서, 네, 오늘은 어, 좀 시세 분출이 있었지만, 네, 앞으로는, 네, 이게 연속으로 계속해서 막 빵빵빵빵 간다? 이거는 조금 무리가 있다. 네, 그럴 때는 당분간 좀 조정 흐름이 예상이 된다. 내일까지는 강세가 예상이 됩니다. 네, 내일까지는 강세가 예상이 되는데, 어, 내일 이후에 뭐 다음 주 되고서부터는, 어, 조금 다시 잠잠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하지만 내일까지는, 어, 좀 강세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시세를 좀 즐기시는 게 좋고, 그리고, 어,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네, 주식은 수익 줄 때 항상 챙겨버릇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어서 보면 오늘 좀 핫했던 종목, 네, 뭐가 있을까요? 어, 국영지앤엠. 국영지앤엠. 자, 국영지앤엠은, 어, 제가 뭐, 요때, 네, 요때 일요일날 추천드렸던 종목인데, 멋지게 좀 상승이 나오고 있고, 우리 데이트레이딩 강의 들으시는 분들도, 네, 멋지게 공략을 하셨습니다. 자, 혹시 뭐 조작 이야기가 있을까봐, 자, 제 단톡, 제 카카오톡, 네, 카카오톡, 카카오톡, 피씨 카카오톡 내역인데, 제 친구랑 단톡방이고, 우리 데이트레이딩 강의 들으신 분들 단톡방이고, 스페로스페라님, 한이바라님. 자, 이 두 분 오늘, 오늘은 이 두 분만 매매를 하셨는데, 이 두 분 매매 내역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음, 아까 다물은, 아니, 다물, 국영지앤엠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 좋아서. 자, 국영지앤엠, 장 초반에는, <laughs> 네, 장 초반에는, 네, 내비 두셨다가, 장막판에 이렇게, 네, 매수해서 수익 실현, 수익 실현, 수익 실현. 네, 이렇게 멋지게 요리를 하셨고요. 그리고, 어, 써니전자는 상따를 하셨어요. 써니전자는 상따. 자, <clears throat> 제가 뭘 사라라, 사라 팔아라 말씀 안 드립니다. 저는 매매 기법대로 그 시장의 흐름과 그 종목, 종목이 매매 기법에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 계속 그런 브리핑 설명 방송만 드려요. 네, 그리고 이제 매매를, 어, 이거 매수하고 말고 이거 판단하는 기준은, 네, 각자 스스로들 결정을 하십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한이바람님은 요거 센트랄모텍, 네, 센트랄모텍 요거 하나만 매매를 하셨어요. 네, 아침에 사셔서 이게 꼭대기에는 못 파시고, 네, 그냥 적당히 수익 실현 보시고, 네, 그냥 수익 실현 하셨다고 합니다. 네. 역시나 제가 뭐 사고 사라 팔아라 말씀을 드린 거 아니고 그냥, 네, 강의 들으시고 그냥 저랑 실시간 방송하면서 장중에, 네, 장중에 그냥 스스로 알아서 매매하십니다. 자, 어, 무슨 얘기 나오나요? 국영지앤엠. 자, 국영지앤엠. 어, 신고가죠. 네, 신고가. 일단 주봉, 주봉상 신고가를 요, 여기 뚫어놨고, 네, 여기 뭐 역사적 신고가 또 하나 있기는 하지만, 어, 자, 다음, 이거 뭐야, 국영지앤엠은, 어, 이낙연으로 얽혔죠, 얽혔죠, 얽혔죠. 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오늘 윗꼬리를 달아주긴 했지만은, 음, 국영지앤엠 저는, 네, 뭐 제가 추천드린 이유도 있고 상당히 크게 좋게 보고 있습니다. 자, 조정이 나오면은, 조정이 나오면은 특히 이제 거래량 없이 좀 조정이 나와야 되겠죠. 거래량 없이 조정 나올 때마다 네, 좀 모아간다는 전략으로 이제, 네, 이제 바닥에서 이제 시작입니다. 네, 이제 시작이에요. 정말 큰 시세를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라서, 네, 이 종목은, 네, 앞으로도 관종 계속 두셔야 되고, 그리고 대선까지도 보셔야 되고, 거래 없는 조정 때에는 항상 매수 관점으로, 네, 모아가 보겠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종목을, 네, 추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coughs> 자, 오늘 또 핫했던 종목이라 하면, 어, 네. 아까 전에 우리 데이트레이딩 강의 들으신 분이 매매하셨던 센트랄모텍. 자, 센트랄모텍 오늘 거래대금이 천백억, 네, 천백억 정도 터지고, 이게 상장하고 나서 점점점 갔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 조정, 이 조정 쌍바닥 흐름을 거치고 나서, 자, 상승 이 파가 진행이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뭐 테스, 테슬라가 중국하고 뭐 인도에 판매 개시가 됐다. 네. 그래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 역시나, 네. 자, 상승 나와주고 조정 구간 쌍바닥 만들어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시세 초입입니다. 역시나 단기든 중기든 스윙이든 계속해서 주목해야 되는 종목이고요. 앞으로 상당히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네. 자, 추세가 꺾이지만 않는다라고 하면, 네, 계속해서 이 종목 역시, 네, 조정이 나올 때마다, 네, 모아가는 전략이 괜찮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종목들 좀 볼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음, 오늘은 이 정도만 볼까요? 네, 딱히 뭐 그렇게 없고, 젬백스? 네, 젬백스 정도 볼까요? 젬백스? 젬백스 제가 고가, 신고가 도전 다시 한번 갈 거라 그랬죠. 네, 지금 다시 한번 가는 흐름이 나오는데, 자, 지금 구간에선 솔직히, 네, 차트 패턴상, 어, 너무 애매한 구간이에요. 너무 애매한 구간. 네, 저는 이제는, 이제는 좋은 단가로 가지고 있는, 네, 보유자의 영역이다. 네.
아, 요 종목은 제가 지금 딱히 뭐라 말씀 못 드리겠네요. 네. 흐름을 좀 지켜보고 나서, 네, 장중 흐름을 지켜보고 나서, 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장중에 제가, <clears throat> 장중에 제가 카페에서 이렇게 최고회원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종목들 뭐 매매할 만한, 어, 어, 한이바라님 매매하시 올려주셨네요. 그죠? 한이바라님. 자, 제가 뭐 조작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매매하시고 나서 저한테 카톡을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면 제가 점검을 해드려서 뭐가 잘, 잘 됐다, 뭐가 잘못됐다 이런 거 말씀드리고, 네, 그리고 주식 고수로 만드는 과정이 진행 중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카페, 자, 그리고 카페 여러분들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 관심 종목 공유에 보시면은, 자, 여기 종목 올려주시는 이분들이 알려주시는 종목들 대체로 다 급등합니다. 대부분 다 급등해요. 큰 시세를 주는 경우가 많으니까, 네, 카페 오셔서 관심 종목 공유 이렇게 게시판에서 좋은 정보도 좀 많이 얻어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장중에 요 최고회원, 네, 최고회원 댓글 리딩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최고회원 이렇게 댓글 리딩을 드려요. 예를 들어 오늘 센트랄모텍 관종 추가했는데 제가 타점을 기다리다가 이 매수 신호를 못 드렸어요, 오늘은. 네. 그리고 오늘 뭐 스윙 종목도 가끔 이렇게 알려드리고, 오늘은 당일 단타로 공략할 만한 건 없어가지고 오늘은 그냥 네, 넘어갔고요. 자, 여기는 <clears throat> 아무래도 카페 공개적으로 네, 여러 사람들이 다 같이 보는 공간이다 보니까는 다 같이 할 수 있을 만한 종목만 추천을 드려요. 네. 그런데 어, 이제 아까 전에 센트랄모텍이나 네, 뭐 국영지엔에 뭐 이런 거를 아까 그, 그 데이트레이딩 강의 들으신 분이 개별 공략하신 거는 매매 기법을 배우셔서 그렇습니다. 네, 매매 기법을 배우셔가지고 그냥 스스로 매매를 하고 계시다. 네. 그, 그런데 자, 굳이 여러분들 어, 지금 뭐 주식에 뭐 여러 가지 좀 고민이 있으시면은 오셔가지고 종목 추천도, 네, 여기 종목 추천도 드리고 무료로도 네, 여러 가지 뭐 얻어가실 정보가 많이 있으니까는 카페 자주 놀러와 주세요. 제가 카페 활동 열심히 하시는 분들한테는 네, 뭐라도 네, 해드립니다. 뭐라도 해드려요. 매매 기법도 뭐 잘 알려드리고, 일요일 방송에서도 어, 주식 실력을 향상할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네, 방송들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주자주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어, 네, 오늘도 뭐 카페랑 음, 우리 데이트레이딩 요 자랑들만 좀 했고요. 자, 국영지엔의 <clears throat> 음, 잠깐만요. 어, 안랩, 써니전자, 어, 다믈멀티미디어, 네, 요런 것들, 안철수 관련주들, 네, 단기 시세는 좀 더 나올 겁니다. 좀 더 나올 거예요. 자, 하지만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적당히 수익 챙기시기 바랍니다. 적당히 수익 챙기시고요. 자, 그리고 국영지앤엠. 자, 국영지앤엠은, 음, 이제 시작이고 정말 크게 갈 종목이에요. 정말 크게 갈 종목. 이거 종목은 제가 지난, 네, 요때 일요일날 십이월, 십이월 언제지? 십이월 이십이일날 추천을 드렸어요. 네, 추천을 드린 종목이고, 이 종목 이제 시작이고 정말 크게 갈 종목이니까는 여러분들 거래량 없이 조정을 때 잘 한번 요리를 해보시고요. 그리고, 어, 센트랄모텍, 네, 센트랄모텍 마찬가지 이제 상승, 네, 이제 요렇게, 네, 요렇게 초입이라서 요것도 뭐 고가, 요 신고가 랠리가 나온다 만다 요거는 모르겠습니다. 이때 흐름을 보고, 네, 요때 가까이 오고 나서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요 단기, 단기적으로, 네, 트레이딩 즐길 만한 구간은 충분히 나오니까는, 네, 이것도 계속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자, 그리고, 음, 또 하나. 아, 지난번에 제가 영상에서 호텔신라 말씀드렸었죠. 호텔신라. 네, 호텔신라 말씀드렸었는데, 호텔신라가, 네, 바로 상승이 나왔어요. 눌림이 좀 나와주면 좋겠구만. 네. 호텔신라도 여러분들 좀 계속해서 주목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눌림 나오면은 계속 모아갈 만한, 네, 좋은 종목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앞으로 악재 나올 게 없죠. 네, 특별히 악재 나올 게 좋은 날들만 남았다. 네, 호텔신라도 여러분들 좀 주목해서 보시면 되, 되겠습니다. 자, 제가 그, 네, 좀 좋게 보는 종목들은 항상 좀 대시세를 주고 있어요. 대시세를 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제가 언급드리는 종목은 일단 관종에 등록을 하시고 여러분들 개개인의 기준에 맞춰서 매수 타점이 나오면은 한번 공략하시는 거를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리고 유튜브에서는, 어, 좀 많이 <clears throat> 네, 종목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할 수 없다는 점, 네, 그냥 차트 흐름만 보고 패턴만 보고 앞으로의 뭐 간단한, 간단한 뭐 예상 흐름 정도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다는 점, 이거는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제가, 어, 그 일요일 방송, 네, 일요일 방송에서 매매 기법, 네, 매매 기법 같은 것도, 네, 아, 요거 네, 매주 일요일 방송하고 있으니까요. 매주 일요일, 네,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여러분 매매 기법에 대한 팁, 그리고 매매 기법들, 그리고 그런 것들 알려드리고 모아갈 만한 종목들, 네, 매주 공개하는데, 어, 상당히, 어, 상당히 좀 결과들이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방송에 자주 놀러와 주시, 어, 놀러와 주세요. <laughs> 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